몇몇 수렴 판정은 감소 수열에 적용되는데 약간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를 보죠. 주어진 수열은 감소 수열이 아닙니다. 감소와 증가를 반복하고 있죠. 증가 감소와 무관하게 각 항이 음이 아니면 부분합 수열은 증가합니다. 해야 할 일은 부분합이 위로 유계임을 보이는 것이죠. 원래의 수열보다 더 큰 감소 수열을 찾아서 그것이 수렴하면 원래의 급수도 위로 유계여서 수렴할 겁니다. 수렴 판정의 수법들은 판단이 쉬운 것들에 적용하여 다른 급수의 수렴 여부를 알고자 하는 것이지 주어진 급수의 판정법을 고집스럽게 적용하자는 것은 아닐 겁니다. 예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지금 주어진 급수를 이루는 수열이 감소하지는 않을 겁니다. 절대값 사인이 없다고 해도 전 구간에서 감소하는지는 확실치 않죠. 함수를 그려봅시다. 보는 바와 같이 순 감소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비교를 통해 감소 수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새롭게 얻은 급수의 판정법을 적용해서 수렴하는지를 알 수 있다면 원래 급수의 수렴 여부도 알 수 있겠죠. 이걸로 충분할 겁니다. 복잡한 항으로 이루어진 급수가 등장해도 판정이 용이한 관련된 급수를 찾는 것에 집중하면 어려울 것은 없습니다. 적분 판정입니다. 적분 판정의 기본적인 내용은 고교 과정에서도 대충 언급됩니다. 음이 아닌 항으로 이루어진 감소 수열을 10개의 항의 합에 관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사각형들이 함수 그래프를 덮었으니 적분보다 클 겁니다. 구간은 1에서 11이 되겠죠? 한편 사각형들을 평행이동시켜서 함수 그래프의 아래에 위치시키면 적분값이 더 큽니다. 그리고 f1은 따로 더해주죠. 일반화한 것이 적분 판정의 기본입니다. 부분합에 대해서 작고 큰 적분과 비교를 할 수 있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특이적분과 급수의 수렴 발산은 일치합니다. 급수의 유한개의 항, 적분의 앞쪽 구간은 값의 한계, 상계의 존재와 무관하기에 어떤 값에서 시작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모 네모로 표시했고요. 전형적인 예 두 가지만 다루겠습니다. 분모가 n의 p승인 급수입니다. 1에서 무한대까지 적분을 보죠. 앞서 말한 것처럼 시작값은 굳이 1일 이유는 없습니다. 계산이 편해서 선택한 겁니다. 우변을 보면 p가 1보다 클 때는 수렴할 거고 p가 1 이하인 양수일 때는 발산할 겁니다.
다음 예는 앞선 영상 Cauchy condensation에서 언급되었던 것입니다. 적분은 lnx를 t로 치환해서 1차 분수함수의 적분으로 바뀌고 이 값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원래의 급수도 발산하죠. 급수의 수렴 여부를 판정하는 것이라면 이 정도로도 괜찮을 겁니다. 하지만 수렴 판정이 아닌 비교적 섬세한 비교에도 적분이 이용될 수 있습니다. 수렴 판정은 상계의 존재 여부만 보이면 됩니다. 그 값이 1이든 100이든 부분합이 넘어설 수 없는 값이면 상관이 없죠. 반면 지금 문제는 값을 특정했습니다. 수열과 관련된 함수의 개형을 그립니다. 알파가 변하면 함수도 변할 텐데요. 함수를 미분했고요. 최대가 되는 지점은 x가 마이너스 ln 알파일 때입니다. 알파가 변하면 이 값도 변하죠. 반면 최대값은 언제나 4분의 1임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값이 제시되었다 하더라도 목표는 급수의 상계를 정하는 것이니 적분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각 항의 값들을 함수 아래로 밀어넣어야 합니다. 증가 구간은 왼쪽 경계값, 감소 구간은 오른쪽 경계값을 사용해서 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F3, F4의 값은 현재 빠져 있는데요. 구간 3, 4에서 증가 감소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F3은 왼쪽 경계값, F4는 오른쪽 경계값으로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둘 중 작은 값, 지금은 F3인데 함수 아래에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F4는 함수에서 튀어나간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미 그린 항들의 합에 F3을 더합니다. F4는 잠시 미뤄두고요. 이 값은 함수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적분값보다 작습니다. 적분값을 대략 계산하면 알파 2x 플러스 1을 t로 치환해서 적분을 하면 1 플러스 알파분의 1을 얻습니다. 알파가 양수니까 1보다 작겠죠? 이제 남은 일은 F4를 복귀시키는 일입니다. 알파에 무관하게 함수의 최대값이 4분의 1이었음을 기억해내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F4 역시 4분의 1 이하일 겁니다. 좌변의 급수에는 F4를 더하고 우변의 1에는 4분의 1을 더하면 상단에 있는 4분의 5라는 상계를 찾을 수 있습니다. 증감이 바뀌는 구간이 3, 4가 아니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적분이 합의 극한임을 생각하면 적분과 급수의 값을 상호 비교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